병해충에 시달리고 흙은 딱딱해지고 수확량은 떨어지고. 자, 지금부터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간단히 해결되고 수확을 많이 많이 할 수 있답니다. 농사가 안되는 이유 첫 번째, 토양 염류, 이씨. 작물에 가장 피해를 많이 주는 토양 소금, 엔에이씨엘. 두 번째, 토양 산도, 피에이치. 알칼리성 토양이냐 산성 토양이냐 중성 토양이냐. 세 번째, 토양 비옥도. 토양 속 미생물이 얼마인가. 이 세 가지만 해결하면 고품질의 농산물을 많이 수확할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를 다 해결했는데도 수확이 줄어들고 병해충 시달린다면 본인이 사용하는 물, 물을 검사해야 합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염류. 염에는 여러 가지 염이 있습니다만 작물의 피해를 가장 많이 주는 염이 소금입니다. 이 그림을 보시면 이 점 일일 데시시멘스에서 자란 상추와 영 점 오사에서 자란 상추를 비교해 보시면 두 배, 세 배 수확하잖아요. 염류 농도 사 데시시멘스에서 식물이 죽어버리고 고사해버리잖아요. 이 점 일일 데시시멘스는 내 토양 흙 일 톤에 소금이 이 점 일일 킬로그램 들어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그림은 부산 원예시험장에서 염류 농도에 따른 식물의 성장 실험입니다. 소금을 백육십 밀리리터 넣은 뿌리와 소금이 없는 뿌리 상태를 비교해 보십시오. 이런 차이가 나고 있지 않습니까? 수확량은 얼마나 차이가 나겠습니까? 염류장의 원리, 염류장의 원리는 토양 속 양분이 뿌리를 통해서 식물로 이동돼야 되는데 토양 속 염 농도가 높으면 반대로 식물이 함유하고 있는 수분이 토양으로 이동하는 것입니다. 참고로 토양 이씨 영 점 칠팔 데시시멘스부터 삼투압이 마이너스로 전환된다. 그러니까 이씨가 영 점 칠팔로 됐을 때는 수확이 많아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염류장의 발생 원인은 과도한 퇴비, 그 다음에 화학비료 사용입니다. 부산물 비료 이십 킬로그램짜리 한 포에는 염분 이 퍼센트 이하로 표기되어 있습니다. 일 점 오 내지 이 퍼센트라고 가정하면 한 포에 삼백 내지 사백 그램, 비료 이십 킬로그램들이 오십 퍼센트를 살펴하면 내 땅에 소금 십오 킬로그램 내지 이십 킬로그램 뿌리는 것입니다. 소금은 토양과 결합, 흙과 결합하면 잘 빠져나가지 않습니다. 농진청 염류집적 토양관리 길잡에 따르면 삼백 평 토양에 축분퇴비 이 톤 이십 킬로그램들이 백 퍼센트를 살포하면 추정 전기도 이씨가 오 점 칠팔 데시시멘스로 올라간다 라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요즘에는 소금이 함유된 음식물 찌꺼기까지 비료를 사용하고 있는 실정이잖아요. 농진청 염류집적 토양관리 길잡에 따르면 딸기는 이시 이 점 오 데시시멘스일 때 수확량이 오십 퍼센트 감소하고, 무, 상추, 고추는 이시 오 점 일 데시시멘스일 때 수확량이 오십 퍼센트 감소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염류만 해결돼도 배로 수확할 수 있잖아요. 자, 그럼 염류, 소금 장애 해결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관수 및 담수에 의한 제염을 한다. 물을 댄다 이 말이에요. 두 번째, 환토, 심토의 반전, 객토 등에 의한 제염, 흙을 깊이갈이 한다든가 새로운 걸 가져온다든가. 세 번째, 제염 작물에 의한 제염, 짭짜리 도마도 등 제염 작물을 심는다. 네 번째, 미분해성 유기물 시용 위한 제염을 해야 한다라고 합니다. 그러나 첫 번째부터 네 번째까지는 비용이 많이 들고 작기 중 작물이 있을 때는 할 수도 없고 기간 동안 오래 걸립니다. 그런데 아주 쉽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토양에 소금을 비롯한 모든 염을 단기간에 불용성으로 변화시켜 작물의 피해를 최소화하고 작물 건조 생육을 돕는 염닥터는 비용도 적게 들고 작물이 있어도 사용하며 물에 타서 뿌리면 바로 효과를 볼 수 있고, 떼알의 토양의 떼알 구조로 배수성, 물 빠짐이 잘 되고 물 안 빠지는 곳에 사용하면 바로 물이 빠지고, 통기성, 산소 공급이 잘 되고, 보수성, 물을 오랫동안 머금고 있고 보비력 효과가 오래 지속되어 비료 효과가 오래 지속된다. 수확량이 증가하는 것입니다. 염닥터는 간척지, 시설하우스, 노지 등 모든 토양에 사용 가능합니다. 염닥터 사용 후기를 한번 볼까요? 완주군 비봉면 브로콜리 하우스 토양 최초 토양 검사 결과 이시가 팔 점 이로 너무 높아서 생육이 부진한 상태입니다. 염닥터 이의 간주 토양 이시 사 점 사, 염닥터 오의 간주 이시 영 점 칠 데시시멘스로 이렇게 생육이 부족했던 브로콜리가 이렇게 정상 생육하고, 여기 토양 검정표에서 보듯이 이십뿐만 아니라 토양 산도, 유효 인산, 칼륨, 마그네슘까지 다 좋아지고 있지 않습니까? 곡성군 목사동면 깻잎이 염류장에 다 휘어져 버렸어요. 급히 염닥터 이의 처방으로 이시 사 점 삼이 일 점 오로 떨어져 휘어졌던 깻잎이 정상 생육 같다. 여기는 나주시 봉황면 하우스 토양 이십육 점 이에서 염닥터 일 회 사용으로 토양 이시 삼 점 삼으로 떨어져서 작물이 비교될 만큼 차이가 나고 있지 않습니까? 여기는 순천시 도사동 대동 작목반 오이하우스 최초 염류농도 사 점 육 데시세멘스에서 염닥터 이 회 간주 염류농도 일 점 사사로 떨어져 정상 생육하는 요 사진입니다. 사용 농가가 너무 많고 그래서 이제는 중국으로 건너가 보겠습니다.
염닥터는 중국 하북성 해흥현에까지 진출해가지고 토양 이씨가 너무 높아가지고 농사가 불가능한 염해지 토양에 물 팔 톤에 염닥터 일 리터 혼합 후 일 무, 일 무는 이백 평에 살포했는데 최초 이씨 십일 점 칠이었던 염해지 토양이 영 점 삼 데시시멘스까지 떨어졌어요. 그래서 농사가 가능한 토양으로 바뀌었다. 염닥터는 수많은 농가들이 현재 사용하고 있는 제품으로 믿고 사용하셔서 토양 염류 교정으로 배로 수확하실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토양 산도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